안녕하세요. 어제 광복절 덕분에 하루 쉬고 돌아왔더니 오늘 아침이 그 어느 때보다 더 활기찬 느낌입니다. 게다가 또 그 덕분에 주말이 일찍 온 느낌이라서 기분 좋은 금요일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이번 주 주말에도요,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주말 어떻게 보내시나요? 주말이라서 너무 들뜨고 오늘 금요일이 빨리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또 오늘 해야 할 일은 해야겠죠. 저는 출근길 뉴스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오늘 출근하시면서도 힘찬 에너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홍콩 사태와 관련해 인도적 해결을 강조하는 한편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의 1대1 회동 추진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홍콩 사태와 관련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인도적 해결을 촉구하는가 한편 이 홍콩 시위대의 만남을 권고하면서 나섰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홍콩 시위 사태를 놓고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을 만날 의사를 표시했지만 중국 측은 이를 일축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현지 시간 15일 격화되는 중국과의 무역 갈등과 관련해서 중국과 맺는 어떤 무역 협정도 미국의 조건에 부합해야 한다고 말했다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중국 정부가 3천억 달러 규모의 중국산 제품에 다음 달부터 10%의 추가 관세를 부과한다는 트럼프 정부의 계획과 관련해 대응 조치를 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지난 6월 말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의 판문점 회동이 성사된 과정과 관련해 자신이 트윗으로 만남을 제안한 지 10분 만에 김 위원장으로부터 전화가 걸려왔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북한의 연이은 미사일 시험 발사가 한반도에서 위협 수위를 크게 높였고 미국에는 더 나은 조건을 갖고 협상 테이블로 오도록 압박을 가했다고 워싱턴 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세코 히로시게 일본 경제산업상은 한국 정부가 일본을 수출관리 우대 대상에서 제외하는 것에 대해 한국 측에 상세한 설명을 요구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스가 요시히데 일본 관방장관은 한국이 일본을 백색 국가에서 제외한 조치에 대해 이유나 근거가 밝혀지지 않았다면서도 일본 정부로서 현 시점에서 예단을 갖고 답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베트남 국영TV인 VTV가 북한에서 예능 프로그램을 촬영해 오는 17일 방송할 예정이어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낙연 국무총리는 15일 소재, 부품, 장비산업 육성 예산을 특별회계나 기금 방식으로 확보하는 시점과 관련해 관련 부처에서는 예산을 편성할 때 가능하다고 한다며 그럼 내년부터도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와 신용보증재단 중앙회는 소기업 소상공인을 지원하고 일본 백색국가 배제에 따른 피해를 보전하기 위해 1조 3천억 원 규모 특례보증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14일 국회 정무위원회 법안심사 1소위원회에서 개인 간 이 P2P 금융거래 법제화를 위한 P2P 대출업법이 통과됐습니다. 지난달 국내 자동차 생산과 수출이 모두 올해 들어 가장 가파른 증가세를 보인 가운데 특히 친환경차 수출은 월 기준 역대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수입 맥주 시장에서 부동의 1위였던 일본 맥주가 지난달 3위로 급락했습니다. 일본 제품 불매운동이 이어지면서 최근 한 달간 유니클로를 포함한 일본 유명 브랜드 제품의 국내 소비가 절반 이상 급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미얀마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함에 따라 검역 탐지견을 투입하는 등 국경 검역을 강화했다고 밝혔습니다. 현대자동차 트럭 올뉴 마이티와 포르쉐 파나메라, 기블리 등 10개 차종 38,117대가 제작 결함으로 리콜됩니다. 2분기 실적 발표가 마무리된 가운데 오랜 기간 저조한 실적을 보여줬던 조선업종의 turnaround가 눈길을 끕니다. 미중 무역 갈등 완화 조짐이 보이면서 IT 대형주를 중심으로 외인 매수세가 유입되는 가운데 증권업계에서는 그간 판매 둔화 우려가 불거졌던 IT 업종을 중심으로 저가 매수 전략이 유효한 시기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오늘 출근길 뉴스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방송 끝나고 퇴근하면 여의도로 넘어가서요. 금융감독원에서 유튜브와 페이스북으로 라이브 방송을 합니다. 오늘 오후 1시 32분에 라이브 방송이 시작이 됩니다. 방송 많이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 쓰면은 문화상품권도 준다고 하니까요. 페이스북으로 많이 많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말이라고 너무 신난다고 위험한 곳에 가시면 안 되고요. 또 다치지 마시고요. 건강하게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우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또 만나요. 주말 잘 보내세요.